로고스 8월 말씀 묵상 아홉 번째 시편 28편 7절부터 9절. 주님은 나의 힘, 나의 방패이시다. 내 마음이 주님을 굳게 의지하였기에 주님께서 나를 건져 주셨다. 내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기뻐하며 나의 노래로 주님께 감사하련다. 주님은 주님의 백성에게 힘이 되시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구원의 요새이십니다. 주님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소유인 이 백성에게 복을 내려 주십시오. 영원토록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그들을 보살펴 주십시오. 믿음이라는 단어와 의지함이라는 단어는 떼어낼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믿는다는 말이 사실이 되려면 절대적으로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또 정말 의지하려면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 말이 진실이 되려면 우리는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면서 살아가려면 우리는 진실한 믿음을 소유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우리는 이 땅에서 위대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코 변하지 않는 하나님, 결코 약속을 깨뜨리지 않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다윗의 이 고백, 내 마음이 주님을 굳게 의지하였기에 주님께서 나를 건져 주셨다는 말이 오늘 우리의 모든 입술을 통해 고백되기를 기대합니다. 주님, 나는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굳게 의지합니다. 그런 나를 오늘의 다양한 삶의 자리에서 건져 올려 주십시오. 오늘은 이 놀라운 경험으로 다시 한번 주님을 찬양하고 싶습니다. 할렐루야.